2025년 10월 26일 주일예배에 참석하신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 시간 기도로 예배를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이 여러분의 가정과 삶 가운데 가득 임하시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예배드리는 이 시간 주님의 뜻을 이루어 나가는 거룩한 자리 되기를 바랍니다. 은샘성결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이 삶이 되는 교회라는 표어를 붙잡고 나아갑니다. 교회와 성도들의 영적 성장을 위해 헌신하시는 담임 목사님과 모든 사역자들을 위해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은샘성결교회는 말씀을 따라 우리의 일상 속에서 작은 실천으로 믿음을 드러내고자 합니다. 첫째, 111 기도운동. 매일 한 시간 기도하며 한 사람을 위해 중보하고 하루 한 가지 감사로 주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둘째, 탄소 중립 캠페인. 종이컵 대신 텀블러와 다회용 컵을 사용하고 휴지와 종이 사용을 줄여 하나님의 창조 세계를 지켜갑시다. 셋째, 잔반 줄이기 캠페인. 주일 애찬 시간, 드실 만큼만 배식하여 잔반이 남지 않도록 함께 실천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넷째, 새가족 성경 공부. 주일예배 후 세미나실에서 진행되며 장기영 장로님께서 인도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교회는 공식적으로 광고하지 않은 외부 집회, 예언사역, 성경 공부 모임 참여를 금합니다. 확인되지 않은 모임이나 도서 추천이 있을 경우 반드시 목회자나 장로님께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은샘성결교회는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공동체입니다. 작은 실천 속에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내며 세상을 향해 복음을 전하는 교회가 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역대하 14장 1절에서 7절까지 말씀입니다. 김광민 담임 목사님께서 사방에 평안을 주셨느니라 라는 제목으로 귀한 말씀을 전해주십니다. 기도로 준비하시어 하늘의 은혜와 응답이 충만히 임하는 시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주일 예배에 함께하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예배와 더불어 교회 소식을 나누고자 합니다. 많은 관심과 기도, 그리고 적극적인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오늘 오후 예배는 3교구 주관으로 드려집니다. 경배와 찬양은 주의날 찬양팀이 함께하며 사회는 오현택 장로님, 특송은 찬송가 399장으로 드려집니다. 성도 여러분들께서는 함께 참여하여 은혜로운 예배의 자리를 함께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오후 4시 큰터교회 안동성 목사님의 담임 목사 취임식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에서는 오후 3시에 차량이 출발합니다. 기도와 마음으로 축하와 격려를 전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는 11월 14일 금요일 쥬빌리 통일구국기도회가 열립니다. 강사는 하나비전교회 담임이자 평택쥬빌리 대표이신 송신복 목사님입니다. 기도와 성경봉독, 봉헌과 안내로 함께 섬겨주실 분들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나라와 민족의 회복을 위해 함께 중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역예배 출석과 성경 읽기를 통한 포인트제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참석자 1명당 10점, 성경 10장당 1점이 부여됩니다. 연말에는 우수 구역에 푸짐한 상품이 시상됩니다. 말씀으로 자라고 함께 모이기 힘쓰는 구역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번 주 수능, 임용고시, 국가고시를 앞둔 수험생들을 위해 온 교회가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께서 마음의 평안을 주시고 준비한 대로 실력과 지혜를 발휘할 수 있도록 모든 성도님들의 중보기도를 부탁드립니다. 11월 16일 주일은 추수감사주일입니다. 한 해 동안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의 고백을 드리는 시간을 준비합니다. 특별히 사랑의 쌀 나누기를 통해 탈북 청소년들을 지원합니다. 감사와 나눔의 예배로 함께해 주세요. 오늘까지 추수감사절 기념행사 신청을 받습니다. 온가족 초청 가족 찬양대회는 가족 구성원이면 누구나 참여하실 수 있으며 영적인 가족도 함께 신청 가능합니다. 참여를 원하는 가정에서는 신청서는 본당 입구 제출함에 넣어주세요. 온 가족이 하나 되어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길 바랍니다.
추수감사절을 기념하여 오행시 대회를 진행합니다. 은샘교회 모든 성도님이 참여 가능하며 주보간지에 있는 신청서에 오행시를 작성하신 후 교회 입구 제출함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감사와 기쁨을 담은 멋진 작품을 기대합니다. 모두가 함께 웃고 찬양하고 감사의 마음을 나누는 즐거운 축제가 되길 바랍니다. 오는 11월 23일 주일 오후 예배 후에는 정기당회가 있습니다. 모든 교회 사역과 계획이 은혜 가운데 세워지도록 온 성도님들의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11월 29일 토요일 저녁 7시 30분 본당에서 팝콘과 함께하는 은샘 시네마가 열립니다. 온 가족이 함께 감동과 은혜를 나누는 시간으로 많은 참여 바랍니다. 12월 7일 주일 오후 12시 30분 점심 식사 후 본당에서 권사회 총회가 열립니다. 올 한 해의 사역을 돌아보고 새로운 결단을 함께 나누는 뜻깊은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주일회차는 조인아 권사님께서 가정의 장례를 마치며 감사의 마음으로 섬겨주셨습니다. 섬김에 감사드리며 가정 위에 하나님의 위로와 은혜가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이번 달에도 교회와 지방회의 다양한 일정이 있습니다. 속초교회에서의 장로회 순회 예배, 교회 김장, 성탄 장식과 새가족 환영회까지 이어집니다. 기도와 참여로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은샘성결교회 교회 소식이었습니다. 한 주간도 하나님의 말씀이 삶이 되는 복된 날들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한 주간 주님 안에서 감사와 기쁨이 넘치시길 바랍니다. 이제부터 기도로 마음을 모아 예배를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이 삶이 되는 은샘교회에서 풍성한 은혜와 축복을 누리시기를 소망합니다.